새벽의 공기엔 아직 술 냄새가 남아있었다. 그녀는 기억을 더듬었고 그는 이미 그 집을 나선 뒤였다. 그날 밤의 일은 아무 일도 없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게 마음을 복잡하게 만들었다. 가짜 부부의 계약은 여전히 유효했고 그날의 술기운은 두 사람의 경계선을 흐려놓았다. 정말 술을 얼마나 마신 거야? 우주는 침대 위에 나뭇가지처럼 누워있는 메리를 바라봤다. 한쪽 다리는 침대 밖으로 축 늘어져 있었고 그 무기력함이 어딘가 불안하게 느껴졌다. 잠이나 자. 괜히 가서 말 실수하지 말고. 메리는 눈을 뜨지 않은 채 중얼거렸다. 목소리가 가늘었다. 마치 내일이 중요한 시험이라도 되는 것처럼. 팀장님이나 하지 마. 남편 좀 되라고 했잖아. 우주가 담요를 정리해줬다. 그 순간 메리의 손이 우주의 소매를 잡았다. 너무 자연스럽게. 마치 그게 당연한 행동인 것처럼. 약속이야. 말 실수하지 말고 떨리지 말고. 알았어. 자. 우주는 방을 나갔다. 하지만 문을 닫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햇빛이 침실을 가득 채웠다. 메리가 눈을 떴을 때 손톱에 매니큐어가 벗겨져 있었다. 어제 노래방에서 술을 마시면서 손톱을 어딘가에 부딪혔나 보다. 휴대폰을 켰다. 카톡 백 개, 인스타그램 알림 쉰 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어젯밤 노래방에서 누군가가 촬영한 영상이 있었다. 우주가 메리를 부축하는 모습, 메리가 우주의 어깨에 기대는 모습. 그 사진이 에스엔에스 핫딜 페이지에서 돌고 있었다. 최근 부부의 달콤함, 해시태그 신혼 해시태그 럭셔리 해시태그 부자들의 사랑. 댓글은 벌써 이천 개. 메리의 손가락이 떨렸다. 가짜가 진짜처럼 보이는 순간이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제야 깨달았다. 회사 복도는 축제장이었다. 메리 대표, 정말 결혼했어요? 남편분 어딘데 이렇게 잘생겼어? 언제 회사에도 나와요? 메리는 웃음을 지었다. 하지만 그 웃음엔 금이 가 있었다. 제정신이 아니었다. 가면이었다. 오후 삼 시, 메리의 사무실. 우주가 들어왔다. 메리가 부랴부랴 에스엔에스 글들을 지우고 있었다. 뭐해? 어제 사진. 아직도 떠돌아다닌다니까. 우주는 휴대폰을 들고 몇 초 스크롤했다. 댓글 창이 터질 듯 했다. 메리 대표 신분이 수상한데? 진짜 결혼한 거 맞나? 저 남자 뭐 하는 사람?
우주는 휴대폰을 내려놨다. 이렇게 되면 백상현한테도 보이겠네. 메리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타운하우스 앞집, 세 개월 감시자, 그리고 우주와의 거짓 결혼을 확인할 수 있는 최고의 증인. 실제로는 뭐해? 이게 모르겠어. 근데 이미 너무 진짜처럼 보여. 우주가 한숨을 쉬었다. 럭키드로우 당첨자 공식 부부 인증 행사 초대장이 왔어. 메리가 메일함을 켰다. 초대장이 떴다. 보떼백화점 명품관. 일주일 후. 언론사 다섯 곳. 에스엔에스 인플루언서 열 명. 실제 남편처럼 나와야 하는 건가? 그게 조건이야. 진짜 부부처럼. 우주는 웃음을 터뜨렸다. 하지만 웃음이 진짜였는지 거짓이었는지 메리는 알 수가 없었다. 며칠 전까지는 계약이었는데 이제는 인증이야? 그래야 돈이 떨어지지 않아. 메리의 말이 맞았다. 에스엔에스에 떠도는 사진, 매스컴의 관심, 거짓이 거짓처럼 보이지 않으려면 더 진짜처럼 연기해야 했다. 우주가 창문을 통해 밖을 바라봤다. 일월의 하늘이 회색이었다. 혹시 우리 정말... 안 돼. 쉬운 거 생각하지 마라. 메리가 말을 끝냈다. 보떼백화점 명품관. 카펫 위에 조명이 쏟아지고 있었다. 메리는 화이트 드레스를 입고 있었다. 우주는 검정 정장을 입고 있었다. 마치 진짜 신혼부부 같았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다. 터졌다. 또 터졌다. 미소 부탁합니다. 손 맞잡아 주세요. 남편분이 아내분을 보는 눈빛이 너무 좋아요. 우주는 메리의 허리에 팔을 감았다. 그 팔이 정말 익숙해 보였다. 마치 몇 년을 그렇게 살아온 것처럼. 메리는 우주의 팔에 몸을 기댔다. 그것도 자연스러웠다. 거짓이 진짜가 되는 순간이었다. 행사가 진행됐다. 주최 측 인사, 협찬사 감사 인사, 그리고 혹시 두 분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이. 메리는 우주를 봤다. 우주도 메리를 봤다. 그 눈빛 안에는 뭔가 있었다. 계획? 아니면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걸까? 아직은 천천히 생각 중입니다. 우주가 대답했다. 목소리가 부드러웠다. 행사 뒤 야외 테라스. 메리는 우주와 둘이 있었다. 언론사는 물러나 있었고 카메라도 없었다. 정말 잘했어. 다들 믿었어. 우주가 말했다. 메리는 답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이제 뭐가 거짓이고 뭐가 진짜인지 구분이 안 갔기 때문이었다. 그때였다. 우주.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우주의 얼굴이 굳었다. 진경이. 그녀는 가정의학과 의사 윤진경이었다. 우주의 전 짝사랑. 아니, 짝사랑이 아니라 진짜 만났던 사람이었다. 축하해. 결혼했다니. 윤진경의 웃음이 달콤했다. 하지만 그 달콤함 뒤에는 뭔가 날이 서 있었다. 메리의 손이 우주의 손을 잡았다. 그것도 계약의 일부일까? 아니면 진짜 불안감 때문일까? 타운하우스. 밤 십 시. 메리와 우주는 침묵 속에 앉아 있었다. 윤진경을 만난 후부터 공기가 바뀌어 버렸다. 저 사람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 메리가 먼저 입을 열었다. 옛날 일이야. 지금도 너 보니까 좋아하는 것 같던데. 우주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 침묵 자체가 답이었다. 메리가 일어났다. 우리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서로 거짓이라는 거 아는데 자꾸만. 자꾸만 뭐? 우주가 물었다. 진짜처럼 보여. 그게 제일 위험해. 메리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래서, 그래서 끝내자. 세 개월이 아직 남았으니까 유명세 타고 이혼하면 되지 않나? 우주가 일어섰다. 메리. 뭐? 너 진짜 날 남편 역할로만 생각하니? 그 질문에 메리는 답할 수가 없었다. 폭우가 내리기 시작했다. 테라스 밖으로 빗소리가 크게 들렸다. 우산 하나. 두 사람. 거짓의 온도와 진심의 온도가 점점 구분되지 않았다. 우주가 메리의 손을 잡았다. 이번엔 계약 때문이 아니라 뭔가 다른 이유 때문인 것 같았다. 진짜 겹쳐. 진짜와 거짓이. 메리가 중얼거렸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다. 유메리 씨인가요? 저 조사관입니다. 내일 오후 이 시에 타운하우스 실거주 확인차 방문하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메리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우주도 마찬가지였다. 거짓이 진짜처럼 보이는 것도 문제인데 이제 진짜로 검증받을 시간이 오고 있었다. 다음 날 오후 일 시 오십 분.
타운하우스 현관 앞. 메리와 우주는 신발을 신고 있었다. 시간은 조사관 방문까지 딱 십 분이었다. 괜찮아? 우주가 물었다. 거짓 같지 않아야지. 메리가 답했다. 현관벨이 울렸다. 조사관과 함께 한 명이 더 들어섰다. 바로 백상현이었다. 혹시 실거주 확인이시라면서요? 백상현이 웃음을 지었다. 그 웃음엔 위협이 있었다. 네. 잠깐 안을 봐도 될까요? 조사관이 물었다. 메리와 우주는 나란히 조사관을 안내했다. 거실, 침실, 욕실, 모든 게 진짜 부부처럼 보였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그렇게 꾸며뒀기 때문이었다. 조사관이 체크리스트를 작성했다. 질문들이 이어졌다. 결혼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달 반입니다. 아이는 계획하고 계세요? 네, 나중에요. 모든 게 정해진 대로였다. 정해진 거짓이 그대로 진짜가 되어버렸다. 조사관이 나갔다. 확인 완료. 하지만 백상현은 남았다. 두 분 정말 잘하시네요. 진짜처럼. 그 말의 의미가 메리와 우주에겐 얼음처럼 차가웠다. 백상현이 가려고 하는데 우주가 물었다. 저, 혹시 우리를 감시하시는 거예요? 백상현은 웃음을 터뜨렸다. 감시? 아니, 보호라고 생각하세요. 경품 취소 안 되려고. 그리고 백상현은 나갔다. 뒷문으로. 메리와 우주는 남겨졌다. 우주. 응. 진짜 뭐야? 우리? 우주는 메리의 눈을 봤다. 몰라. 근데 지금 와서 거짓이라고 하기는 너무 늦은 것 같아. 그때였다. 초인종이 또 울렸다. 현관을 열었을 때 메리는 숨을 못 쉬었다. 그 현관 앞에 서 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그의 전 여자친구 윤진경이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다. 윤진경은 두 손에 짐을 들고 있었다. 그리고 그 집 옆에는 이사회사의 로고가 있었다. 안녕, 우주. 그리고 유메리 씨. 윤진경이 웃음을 지었다. 저 타운하우스 바로 옆집으로 이사 오려고 하는데 혹시 이웃 인사 괜찮을까요? 그 순간 메리와 우주의 눈빛이 마주쳤다. 거짓이 거짓처럼 보이지 않을 때 가장 위험해진다는 것을 이제 그들은 알았다. 오화에서는 더욱 심각해집니다. 거짓의 깊이가 드러나고 진짜 감정이 폭발하고 경품 취소 위기까지 닥칩니다. 다음 화를 놓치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당신의 예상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 우주메리미였습니다.